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원태.
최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 우리 지난 영상에서 여성 스텝 일 번에서 십일 번까지 알려드렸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면 남성이 어떤 스텝을 하고 어떻게 리드를 했을 때 어, 여자가 몇 번 스텝을 하는지 그걸 오늘 좀 알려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게 궁금하죠?
네.
예. 그럼 어, 여성 일 번 스텝, 예, 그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양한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잘 한번 따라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일 번 스텝만 하시면 됩니다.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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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제가 예, 다양한 걸 했잖아요.
음. 다양한 거 하셨어요?
스텝이 변해.
<laughs> 저는 일 번 스텝만 해서 다양한 걸 하신지 잘 몰랐어요. 어, 네.
어, 그랬어요. 근데 일 번 스텝 한 가지만 하셔도요.
예.
어, 계속 따라올 수 있, 있었죠?
네, 네, 네.
예, 예, 예. 자, 그러면 음, 또 그,
음. 그 다음 이 번 스텝 어떤 거, 어떤 거 해야 이 여자가 이 번 스텝을 하나요?
예, 예. 이 번 스텝은요.
네.
남성이 이렇게 앞에 막고 서 있잖아요.
네.
어, 그러면 이 번 스텝을 합니다.
네.
남자가 항상 앞에 있을 때, 예, 막고 있을 때 이 번 스텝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이 번 스텝만 계속 해주세요.
네.
제가 어떤 행동을 하든지요.
예, 예.
준비 시작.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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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음.
자, 어떤가요?
여자는 아주 쉽습니다.
이 번만 하면 돼요.
<laughs> 네, 네, 네.
예, 저는 그냥 뭐 이것저것 예, 남성들이 이렇게 다양한 스텝을 하게 되는데요.
예.
여성은 편하게 음, 남성이 앞에 막고 있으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네.
이해하셨죠?
네. 남자가 많고 어렵네요.
네, 남자 스텝이 굉장히 다양하고 음.
네.
다채롭고 어려운 스텝이 많습니다.
네.
음.
선생님, 이번에 삼 번 스텝. 여자 삼 번 스텝은 뭘 해야 여자가 삼 번을 하게 되나요?
예, 그것도 마찬가지로 에, 여성이 진행하면서 에, 오른쪽으로 돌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것만 계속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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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렇게 남자는 다양한 스텝을 했지만 어떤가요?
네. 음, 여자는 그냥 일자로만 왔다 갔다. 그래서 일자춤이라고 하나 봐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또 걷는 춤이라고도 합니다.
음, 네, 네.
예.
자, 이번에는 사 번 스텝 알려주세요.
아, 사 번 스텝이요?
네.
예. 사 번 스텝의 특징은 신호가 있습니다.
네.
남성이 신호를 줘요.
네, 네. 어떤 신호예요?
에, 이제 남성이 어깨에다가 이렇게 손을 터치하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네.
터치하면 네, 그걸 하라는 신호예요.
사 번 스텝. 음. 예, 예. 어.
네, 이쪽 어깨든 이쪽 어깨든 아니면 양손을 이렇게 막고 서 있든, 그죠?
음. 음. 약속, 이거 약속이네요, 그러면?
그렇죠.
네.
남녀 간의 약속에 이건 춤을 이제 저도 지금 가르쳐 드리잖아요.
음. 네, 네.
그것처럼 선생님이 가르쳐 드립니다.
음. 네, 네.
여자한테도 가르쳐 드리고 남성한테도 가르쳐 드립니다.
네. 네. 자, 이제 해볼까요?
그래서 아, 예, 그럴까요?
네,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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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음.
어떤가요?
중간중간 어깨를 터치하지 않아도 이 스텝이 하게 되네요. 네, 네, 네.
네네네. 남성이 리드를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옆에 가 있어도 이렇게 예, 스텝을 어깨 위에 항상 잡아주셔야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돼서 어, 왼발부터 한번 해볼까요? 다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됩니다.
셋. 네, 네.
항상 어깨. 그냥 이렇게 손을 어깨 위에 얹지 않고요.
예.
그냥 하게 되면 여성은 그냥 진행, 진행해 버려요.
네. 음.
이해가셨죠?
네, 네.
그리고요, 이 춤의 특징은 또 하나, 여성분들이 가끔 가다가 어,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오른발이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 그런 실수를 하시는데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찍지 말고 그냥 체중을 놓고 다른 발로 바꿔서 나가라.
놓고.
아, 네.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항상 걷는 춤이라고 해서 그래서 걷는 춤이에요.
음. 네.
여성은 지르박에서 첫 발이 오른발이 가서 왼발이 찍고 나오잖아요.
네. 예.
그러고 나서는 계속 왼발 오른발, 예, 예.
계속, 계속 걷는다.
한 번도 안, 변, 안 변합니다.
오케이.
댄스가 음악이 끝날 때까지 변하지 않아요.
음, 네.
그것만 명심하시면 돼요. 예, 한 가지 실예로 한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네.
여성이 이렇게 됐잖아요.
네.
왼발이 후진을 해야 남성이 돌려줄 수 있습니다.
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스텝 때문에 예, 그런 네네네네.
네. 음, 음, 찍지 않는다. 예. 찍으면 못 돌죠. 그렇죠?
아니, 돌 수는 있는데요.
좀, 아, 예.
카운트가 안 맞아요. 예, 예, 이해하셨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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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른발이 가면 마지막에 카운트가 안 맞아서 버벅거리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자, 그 다음에 오 번 스텝?
네. 오 번 스텝은요, 아메리칸 스핀이라고 합니다.
네, 오 번 스텝은요? 음. 아메리칸이면 자이브에서 그 같은 용어가 있는데요. 네, 어, 이름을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쓰기도 하나 봐요.
네네네, 그렇죠. 예. 네네.
음, 네,
코리안 댄스는 어차피 어, 라틴 댄스를 그쪽에서 이렇게 같이 와, 예, 예, 왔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이름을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온 거죠. 예, 네, 네. 자, 한번 해볼까요?
그렇, 아, 또 하나, 우리가 또 이제 춤을 추다가 서로 편하게 알아 어, 듣기 쉽, 쉽게 하기 위해서 어, 우리나라 말로 무슨 뭐 풍차 돌리기라든가 뭐 톱니바퀴라든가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말로 풀어서 이렇게
네, 네, 음, 네, 음, 네. 음, 우리말로 좀 많이 바뀌어서 좀 불려지고 있죠.
예, 예, 그렇게 하, 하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예. 음, 네.
왜 그러냐면 어, 이제 이거는 우리나라 소셜 댄스니까 Korea social dance.
<laughs> 어, 소셜 댄스니까. 네. 네. 자, 해볼게요.
예, 예. 준비. 아, 이 춤의 특징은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네.
남성이 손을 들면 돕니다.
네. 제자리에서요?
남자가 앞에서.
아, 오케이.
남자가 앞에서 손을 들면 돕니다.
네. 네.
또 손을 남자가 앞에서 손을 놔도 돌아요.
네. 음, 네.
아메리칸 스텝, 오 번 스텝.
네.
이해가셨죠?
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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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음.
어, 간단하죠?
네. 네, 네.
자, 이제 여기서 남자가 이렇게 뒤로 돌았는데 여자분들이 당황해서 돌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네.
한번 해볼까요?
네.
아메리칸 스핀 똑같습니다.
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예, 예.
아, 네.
그 동작을 한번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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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넷, 여섯, 하나, 셋, 넷, 둘.
네, 예, 이렇게.
네, 네, 네.
남자가 뒤에 있을 때도 똑같습니다.
네.
손을 놓, 남자가 앞에서 손을 놨을 땐 항상 그냥 아메리칸 스핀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음, 음. 네. 여성은 아주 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어떤 걸 해야 되죠?
예, 아메리칸 스핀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예.
음. <laughs> 네.
<laughs> 자, 육 번 스텝은요, 어, whip throwaway입니다.
어, 이것도 자이브에 있는 용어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거기서 차용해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라이트가 나가버렸네요. <laughs> 배터리가. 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네, 이 춤인데요.
음.
춤의 특징이 있습니다.
네.
여성은 어, 카운터 아홉 가지 왼쪽을 보고 가시다가 남성이 열어줍니다, 몸을.
네. 어떻게 열어주죠?
네, 이제 아홉 가지 왼발 아홉을 해볼까요?
네. 네, 왼발에 아홉 됐으면?
아홉, 열.
아, 이게 열리는 거군요.
예, 그 다음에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열둘? 아, 네, 네. 남자가 리드를 잘 해야 되겠어요.
예, 예, 남자가 열어주지 않으면 계속 돕니다.
네.
왼쪽만 보고.
계속 열어, 안 열어, 네.
어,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제가 그냥 계속 돌아볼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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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남성이 이렇게 계속 돌면 열면 안 돼요.
음. 네, 네.
열면 말 그대로 망가집니다, 춤이.
선생님, 그럼 이거는 그 한국말로 용어가 뭐예요?
어, 한국말로도 이제 하는데요.
네.
반후가시라고도 합니다. 반후가시.
반후가시, 후가시, 일본말 같은데.
네네네네. 예, 후가시 일본말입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이번에는 칠 번 스텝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칠 번 스텝의 특징은 여성이 일 회전 반을 도는 겁니다.
네.
어느 발부터 도냐면요, 오른발부터 돌아야 돼요.
네.
왼발이 나가고 오른발이 돌아야 됩니다. 놓고 도는 것이 아니고 오른발을 놓기 전에 돌아야 됩니다.
오른발을 놓기 전에 시.
예, 예, 예. 시작. 아니요, 앞으로 그냥 가보세요.
응.
시, 예, 예.
왼발부터요?
시작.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스텝이에요.
아, 네, 네, 네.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칠 번 스텝을 제가 두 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
네, 잘하셨어요.
네, 네.
이 스텝이 칠 번인데요. 남성이 이쪽에 가서도 건너가서도 돌려줍니다. 한번 돌아볼까요? 셋.
왼발 가고 오른발부터.
네. 네, 그렇죠.
네.
왼발 가고 오른발부터 놓기 전에 돌으셔야 돼요.
네, 네, 네.
놓고 나서 돌리면 늦습니다.
늦어. 아, 예.
이해 가셨죠?
네, 네, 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잘하셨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팔 번. 팔 번 스텝은요?
네, 팔 번 스텝은요. 어, 전진, 에, 전진 natural turn, 전,
전진 natural turn. 네.
또, 어, 또 전진 reverse turn 이렇게 돼 있는데.
음. 내추럴은 참고로 오른쪽으로 회전, 그리고 리버스는 왼쪽으로 회전하는 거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어, 자, 이거를 다양한 이 스텝이 굉장히 다양한 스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네. 네.
어, 안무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스텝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한번 해볼까요?
팔 번입니다.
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이 스텝인데요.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하는 스텝을 뭐라고 하냐면요. 어, sweetheart이라고도 합니다.
셋, 넷.
Sweetheart. 혹은 어깨동무.
음.
시작.
어깨동무.
왼발부터 돌고 왼발 가서 오른발이 돌고 왼발이 돌고. 자, 요런 스텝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남자가 어깨동무를 해서 돕니다. 한번 해볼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음.
이렇게 되는 춤도 있고요.
네. 자이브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어 제가 남자가 어깨동무 하면 하는 건 리프넛이라고도 합니다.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또 어, 또 경쾌하고 아주 경쾌한 춤 중에 사박춤이 이, 있습니다.
음.
그 중에 아까 후까시라는 말이 나왔잖아요.
네.
예, 똑같이 후까시라는 그런 예, 통용을 하셔도 돼요.
네.
후까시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여자 팔 번 스텝으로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 왼발이 돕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셋, 넷. 왼발이 돕니다.
네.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거 재밌어요.
아, 재밌죠?
네.
예, 예. 이 스텝을 쓸 때도 이거를 많이 씁니다.
네.
이해 가셨죠?
네. 자, 이제 구 번 스텝 알려주세요.
예, 구 번 스텝은 음, 어깨를 서로 부딪혀서 어, 하는 춤인데요.
네. 네.
이게 조금 다양한 스텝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한 가지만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름이 숄더 범프입니다.
범프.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음, 그래서 숄더 범프군요.
예, 예, 예. 이래서 숄더 범프입니다.
네, 네, 네. 더 뭐 다른 거 이, 이게 구 번 스텝이죠.
네네네.
예, 구 번 스텝 다른 걸로 보여주는 건 없어요?
아, 있지만 저도 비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예.
저희 학원으로 직접 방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자, 그 다음에 십 번 스텝 알려주세요.
네, 십 번 스텝은요.
네.
여성이 조금 어렵습니다. 전진으로 가다가 오른쪽 회전을 하시고요.
네.
다시 후진을 했다가 다시 전진 앞으로 돌아가는 춤입니다.
네. 아, 일단은 저를 좀 리드해 줘 보세요.
일단 나 그럴까요?
네, 네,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하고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이 춤입니다.
어, 설명보다 하니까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설명은 좀 어려워요.
<laughs> 설명이 어렵습니다.
네, 네, 네.
설명은 어렵지만 막상 또 남성이 리드하면 아주 또 그렇게 어려, 어려운 춤이 아닙니다.
예. 네, 네. 네.
하나 둘 해볼까요?
네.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음, 아, 이것도 재밌어요.
네네. 네, 제가 리드 하다 보니까 제 남자 스텝이 틀렸습니다.
음. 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스텝을 연결하는 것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음, 제대로 선생님 안 틀리고 하셨어요?
네, 안 틀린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하마터면 또 틀릴 뻔했습니다.
아, 네, 아, 이 스텝도 재밌어요.
네네네, 아주 재밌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십일 번 하나 남았나요?
네네, 십일 번.
네.
지금 우리가 십일 번까지 하는 스텝은요.
네. 네.
어, 여성의 가장 기본적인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스텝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본 위에 좀 더 업그레이드? 베리에이션 스텝이 있나요?
아, 많이 있는데요.
예.
지금 열한 가지 이 스텝을 가지고 어, 변형이 되고 자꾸 더 스텝을 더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음.
아, 그리고 참고로요.
네.
어, 이제 우리가 화려하고 멋진 춤은 스텝의 수가 많아요.
네. 네.
어, 무슨 얘기냐면 십이 박자가 넘어간다라는 거죠.
아, 예.
어, 지금은 십이 박자 했잖아요.
네.
십이 박자 했는데 뭔가 조금 어, 약간 좀 다르죠, 느낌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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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십이 박, 뭐 십사 박, 십육 박, 십팔 박 이렇게 화려하게 쭉 연결이 됩니다.
음, 음. 사교춤도 좀 되게 좀 다양하게 무한정 느낌이 드네요.
네네네.
네.
예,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복잡한 이런 무도장이나 이런 곳에서 남성분들이 어, 내가 좀 화려하게 추, 추고 싶다고 해가지고 십이 박을 넘어가는 그런 스텝을 하시면 조금 예, 민폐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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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사람들한테.
네.
예, 그 점 어, 참조하고 늘 이렇게 열두 박자 이내에서 추시는 춤을 예, 추시기를.
그렇군요. 음. 네. 자, 선생님 십일 번 마지막 스텝 알려주세요.
예, 예. 예, 예. 십일 번은 어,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톱니바퀴.
네. 네. 톱니바퀴.
예, 남녀가 같이 도는 겁니다.
네. 네.
어, 남녀가 어떻게 하냐면요.
네. 네.
어, 여성이 왼발부터 돕니다.
네.
자, 아니, 아니, 이쪽으로 잠깐 오실까요?
왼발? 어. 네.
자, 왼발부터 왼쪽으로 돕니다.
네. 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이번에는 어, 왼발 가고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네. 네.
이게 왼발 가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왼발 가고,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
왼발이 바로 돕니다.
네, 시작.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왼쪽으로 돌 때는 왼발로 바로 돌고, 오른쪽으로 돌 때는 오른, 왼발 한번 갔다가 오른발로 돌고, 하나, 둘.
네네네. 예, 예. 오른발이 돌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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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네.
지금 어, 이게, 이걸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톱니바퀴라고도 합니다.
네. 톱니바퀴. 어, 남녀가 같이 돌면 참 멋있을 것 같아요.
예, 괜찮습니다.
어, 네.
재밌는 춤이고요. 뭐 한쪽만 돌아도 되고요.
네, 네. 네.
오른쪽으로 오면서 돌고 왼쪽으로 가면서 돌고 이런 식으로 해도 재밌습니다.
음, 음, 음. 네, 오늘은 여성 스텝 기본 일 번에서 십일 번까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 그럼 우리 브루스로 어, 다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뵐게요.
네,
네, 네.
네, 그러죠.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